안녕하세요. 점프볼 최창환 기자입니다. 이현중 선수의 소속사 에픽스포츠에 도착을 했습니다. 십이월 이십일에 일본에서 열리는 이현중 팬미팅을 출장을 가게 되는데요. 출장 관련된 미팅도 진행할 겸 대표님과 겸사겸사 왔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오늘 좀 특별한 분을 한번 소개하고자 제가 이렇게 사무실을 찾았는데요. 여기가 에픽스포츠라는 사무실입니다. 김병욱 대표님 나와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픽스포츠 김병욱입니다.
에픽스포츠 일단 어떤 회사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는 지금 스포츠 컨설팅하고 선수 매니지먼트를 경영하는 회사고요. 이현중 선수 그리고 박지현 선수를 에이전시 담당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NBA, 미국 프로농구협회도 지금 함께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현중 선수가 얼마 전에 에이전트 계약을 한 게 또 이제 화제를 모았잖아요. 또
사실 현중이는 저희가 지난 십 년 동안 알아왔던 동생이기도 하고 워낙 잘하고 성실한 친구였기에 예전서부터 기회가 되면은 꼭 도와주고 싶다 했었던 동생이고요. 연이 닿아서 이번에 같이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적인 면에서의 이현중 동생은 어떤 동생인지 궁금한데요.
음, 친하다면 진짜 엄청 친한 사이이기도 하고 프라이빗하게 뭐 농구에 대해서도 이야기도 많이 하고 두 남자끼리 뭐 하는 이야기들도 있지만, 제가 현중이를 제일 존경하는 점은, 동생으로서 존경하는 점은 농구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진심이 담긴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형, 오늘 제 플레이는 어땠나요? 뭐 오늘 어떤 부분이 부족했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이런 질문들도 하고, 안 좋은 결과가 나올 때는 또 반대로 어떤 부분이 이제 뭐 발전이 필요한지, 어떻게 생각했는지 이런 거를 많이 물어봐요. 이미 정상에 있는 선수가 본인을 그렇게 자꾸 되돌이켜보고 계속 발전을 원한다는 것 자체가 아직도 발전 가능성이 무한한 한 친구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에 그 대표팀에서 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잖아요. 회사에 소속된 뭐 선수 이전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로 바라볼 때도 뿌듯함이 컸을 것 같은데,
저는 회사 대표 자리를 떠나서 현중이 이번에 했던 것을 보면 너무 자랑스럽죠. 너무 기특하기도 하고, 하지만 아직도 다 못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보다도 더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현중이라는 선수를 되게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번 대표팀 두 경기 끝나고 나서 사실 여러 매체에서도 이렇게 연락을 주시고 현중이에 대해서도 좋은 걸 많이 써주셨는데, 그런 거 하나하나 다 다시 읽어보고 영상들 찾아보면서 되게 뿌듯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그 와중에 여기저기 혹평은 조금 있어요.
혹평이요?
네, 아직 많이 모자라다. 뭐 아직 아시아에서 잘하는 거지 세계에서는 부족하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도 이제 막 동기부여가 생기는데, 간혹가다 현중이랑 그런 얘기를 하면은 어, 형 저는 그런 것 때문에 더 열심히 하고 싶어요. 뭐 그 사람들이 맞아요 사실. 뭐 이러면서 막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은 아 진짜 현중이는 보통 그릇이 아니구나. 자기가 한 거에 대해서 절대 뭐 자기가 혼자 했다 생각하지 않고 진짜 경기 끝나자마자 하는 이야기가 아, 오늘은 뭐 누구누구가 진짜 잘했어요. 그 사람 덕분에 뭐 이게 됐어요 라고 할 줄 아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현중이가 지금 배터리로 치면은 아직 한 육십오 퍼센트밖에 충전 안 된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백 퍼센트 가면은 진짜 엔비에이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봤을 때 이현중이라는 사람 선수의 단점이 뭘까 지금 갑자기 생각이 드네요. 단점이 있을, 있, 맞나요?
많죠. 네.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은 저희가 뭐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선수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대표적으로 제일 잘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라는 건 당연히 얘기할 수 있겠지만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은 많고 모자란 부분도 많고, 근데 제가 정말 현중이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패배 또는 실패를 겪었을 때 매번 더 강해져서 돌아오는 것 같아요. 그거 자체만으로도 앞으로 현중이는 더 발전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가 됐지만 남자 농구에 이현중이 있다면 또 여자 농구에 박지현이 또 해외 리그에서 도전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박지현과 인연이 닿게 된 배경?
지현이도 사실 현중이를 처음 알게 된 시기와 굉장히 비슷한 시기에 알게 됐어요. 이천십팔 년도에 국경 없는 농구 비더블유비에서 이제 처음에 지현이를 만나게 되었고, 그때서부터 많은 NBA 코치들이 지현이는 미국에서 당장 농구를 해야 된다라고 말, 말을 했을 정도로 지현이 농구에 대해서 굉장히 감탄을 했고요. 그 당시에 이제 지현이는 사실 프로로 전향하기에 마음을 이미 먹었던 상태이기에 제가 협회에서 일하는 사람으로서 더 설득할 수는 없었고, 한국에 돌아오고 나서 지현이가 또 해외 도전하는 모습을 보고 항상 응원한다 응원한다 이야기를 주고받았었어요. 이번에 지현이도 새로운 시작을 결심을 하고 다시 연락하는 사이에서 제가 한번 도와주고 싶다고 먼저 제안을 했고, 지현이 역시 도움을 받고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전달해줘서 지현이가 다음 행선지로 어디 갈 수 있을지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지현 선수도 워낙 농구에 대한 건강한 욕심이 많은 선수여서 앞으로 또 성장세 이런 것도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어, 너무너무 기대돼요. 어렸을 때부터 뭐 저보다도 국내 농구 팬분들이 훨씬 더 잘 아시겠지만 좋은 모습을 많이 보이고 성실한 선수이고, 그 성실함이 외국에서도 전달이 되는 선수인 것 같고, 기술적이나 뭐 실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뭐 두말할 거 없이 사실 저는 월드 클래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친구가 더 널리 널리 알려지게끔 지원을 해주는 역할이 제 역할이라 생각을 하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지현이에 대해서 더블유엔비에이 팀들이랑도 접촉이 시작되었고요. 훈련이 됐든 tryout이 됐든 여러 형태로 더 다음 단계로 도전해 나갈 수 있게끔 지금 지원 중입니다.
일본 팬미팅 투어가 기획이 돼 있잖아요. 그 팬미팅을 기획하게 된 배경과 어떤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돼 있고 앞으로 또 어떤 프로그램을 또 계획을 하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일 차 팬미팅이라서 저희가 아직 미흡한 점도 분명히 있지만 이거를 준비하면서 국내에 있는 많은 팬분들이 현중이를 보러 그냥 왔다 가는 게 아니라 현중이랑도 교류할 수 있고 좀 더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현중이 본인도 보통 경기 끝나면 일일이 다 남아서 사인도 하고 하는 선수로 유명하긴 하지만 본인도 팬 서비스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이게 생각하는 선수이기도 하고 어, 이렇게 멀리 와주시는 분들 어떻게 더 신경 써줄 수 있을까요? 하다가 나온 게 이, 이 팬미팅이거든요. 너가 괜찮다고 하면 우리가 한번 이거 기억해볼게. 그러니까 현중이도 어, 부탁드려요. 오히려 팬분들 진짜 그냥 와서 저 멀리서만 보고 가는 게 아니라 더 특별한 추억 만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만들게 됐습니다.
아, 그럼 이현중이 먼저 좀 아이디어 냈던 거네요.
네, 함께 이러한 이야기를 하다가 적극적이게 동의를 해주고, 아무래도 농구 선수이고 농구에 집중해야 되는 선수이다 보니까 선수의 에이전시인 저희가 이제 그것을 대행해서 이제 이번에 기획하게 된 거죠.
제 팬 서비스도 기억에 남는 게 그 이번에 이 차전 원주에서 했었잖아요.
네.
끝나고 나가는데 유니폼을 벗어서 이렇게 던져, 내가 저기 왜 없었을까 막 이렇게 영상 보면서. 아, 팬 서비스를 평소에 경기 끝나면 이렇게 실제로 옮기는 선수였나 봐요.
네, 네, 너무너무 좋아하고 한 분 한 분 다 감사의 마음을 전달해주고 싶어하는 선수인데 현실적으로 그게 이제 가능하지 못한 부분도 있고, 근데 이번에 이거를 저희가 기획을 하면서 구단한테도 동의를 얻고 특별히 코트에 이제 팬분들을 모셔가지고 코트 위에서 사진도 찍고 대화도 나누고 물건도 사인해주고 하는 시간을 가지면 얼마나 팬들이 더 만족스러울까 해서 구단도 동의를 해줘서 이번에 그렇게 좀 준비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또 일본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본까지 와주시는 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가 앞으로도 또 현중 선수를 또 만나러 갈 수 있는 팬 이벤트 열심히 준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